오, 대박이야.
나?
아, 쿨하다.
진짜 가는 거야, 뭐야 이거?
여기까지 갔다 집에 가면 돼. 여기까지 해서 집에 가면 내 용서해줄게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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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국 진짜 가, 태국 진짜 가.
해주시는 분.
가는구만, 태국을.
아니, 태국 배낭 메고 왔잖아.
야, 그러니까 내가 아까 태국 배낭 메고 갔는데. 아, 아니, 안녕하세요.
진짜 가는 거야?
안녕하세요. 어, 진짜 가네.
대박이야.
태국, 태국 몇 시 비행기예요? 몇 시 비행기?
아니요, 이제. 예.
아, 이거 진짜 모르겠네. 진짜 모르겠어.
네네네.
아, 이거, 아, 아, 잠깐만, 엠비씨에서 서프라이즈에서 보신 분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어색하지가 않잖아, 어색하지가 않잖아. 외운 거 하듯이 하지 않잖아.
와, 진짠가 봐.
그 지금 요것도 붙이시는 거죠?
네.
그 지금 요것도 붙이시는 거죠?
네. 형, 자리가 삼 층이라고 써있고.
아니, 눈이 안 보여. 삼 층이 왜 써있어? 삼 층이 왜 써있어?
삼 층? 아, 삼 에프가 삼 층이니, 바보야. 아.
아니, 이거 왜냐면 삼 에프도 있고 비 원도 있는데 우리 막 누구는 지하 일 층으로 하고 누구는 삼 층으로 하고 막 이거 아니야? 공항에 있는 거 아니야?
우리 공항에서 그 영화도 있었잖아.
이발 그것도 없잖아 지금.
인터넷
우리 어, 근데 뒤에 진짜 짐이 이렇게 많아. 아, 그리고 어, 짐이 이렇게 많잖아.
어, 야, 이 소품 이거 들어봐.
아, 그, 이거 카메라 팀들도
뭐 있어? 너 켜놨지 카메라를?
어.
아니, 그 상황이 그렇잖아.
아, 예, 예.
켜놨어, 얘네.
짐은 일단 스태프분들이랑 같이 떼가지고 드릴 거고요. 네네, 맞습니다.
그래.
그래, 우리 가네요?
아이, 눈이 안 보이네.
네, 가시는.
삼팔공 안 돼.
아, 이거 진짜.
환전하시는 분들. 환전하는데
환전해야죠.
일단 따라가 보지.
환전을, 그럼 할게요.
그래. 답이 없다.
야, 지금 붙이냐고 하면서 안 붙이는 거 아니야, 쟤네?
재석이 형만 바꾸면 돼?
뭐 많이 안 바꾸니까
뭐 말이 안 되지.
뭐야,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?
아, 나 또 되게 없네.
네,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예.
쟤네 진짜 지금 다 붙였어. 내가 봤는데 계속.
아, 이게 몰카라고 하면 너무.
아니, 장비를 붙이잖아.
아니, 이게 몰카하면 너무 귀찮은 거지. 지금 다 붙이고 다시 다 빼야 되는데.
갖고 와.
계속 뭔가.
아니, 뭐야, 이거 대체.
뭔가 너무 수상해.
그치.
비행기까지 잡아놓고 캔슬하는 건가?
어, 캔슬하면 되지.
아니, 뭐 스튜어디스 특집인가?
이거? 아니, 뭐 이렇게. 탁신 총리의 어떤 뭐.
탁신 총리 뭐 어떻게 된대요?
갑자기 찍는 거 아니세요?
지금 모든 분들 다 제대로 예약돼 있으시고요.
예.
다만, 다만, 다만 여기 적혀 있는 거 보시면 십일 일.
십일 일로 돼 있네.
아.
출국은 내일.
네?
그렇지.
네?
그렇지.
네?
그렇지.
자, 이게 어떻게 이렇게 수고로움을 하시는 이유가 뭔데요?
우리 뭐야, 안 가는 거예요?
그러니까 아니 내일 가야 돼요.
자, 이게 어떻게?
안 가는 거예요?
연기하지 말고 당황하는 척 하지 마요.
아, 나 진짜 왜 그래, 정말.
다 바꿨어, 지금.
아니, 아, 환전을 왜 시킨 거야?
야, 얘 돈도 바꾸면 얘 적자야.
아니, 뭐 하는 거야, 지금?
사람 환전하겠네, 진짜.
뭐야, 지금 뭐 하는 거야, 김태호?
연기를 하고 있는데, 진짜.
야, 환전을 왜 하게 만들어, 지금?
쟤네 진짜 원하는 게 뭐야?
아, 지금 뭐 하는 거야?
인터내셔널 망신하고 싶냐?
진짜
야, 너 지금 뭐,
뭐야, 이게.
아, 나 정말.
너 지금 뭐 하는 거야, 지금?
사람 환전하겠네, 진짜. 아,
이래서 뭐냐고.
하나 더 다시 환전해.
근데 이거 진짜 티켓이에요.
아, 이거 진짜 티켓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가는 게 아니잖아.
내일 가시면 돼요.
내일 왜 가? 내일 스케줄 있는데. 이게 오늘 진짜 PD만 아니면 이거 오늘. 아,
야!